네, 안녕하세요. 성공자유입니다. 예, 오늘은 매일경제 구월 칠일자 기사입니다. 거래 반짝 줄고 매물 늘, 매물 늘자 아파트 분양 전망도 글쎄. 요 기사를 가지고 한번 팩트를 체크해보고 저의 생각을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에서 자료를 따왔네요. 보시면은 팔월 이십일일 어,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했는데 팔월 이십팔일 영 점 일삼 퍼센트, 구월 사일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상승은 맞지만 상승폭이 줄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산업연구원의 전국 아파트 분양지수입니다. 팔월 달에 백 점 팔에서 구월 달에 구십 점 이로 하락한 게 맞습니다. 어, 기사를 보시면 집값 상승세가 주춤한 배경으로 거래가 감소하고 매물이 증가하였기 때문으로 풀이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주택산업연구원이 발표한 구월 전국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는 예, 전월 대비 낮아진 구십 점 이로 집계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팩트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아파트 매매 건수가 감소했다고 했는데, 어, 제가 직접 구-, 국토교통부 자료를 확인해 봤습니다. 보시면은 유월 달에 전국 기준으로 삼만 구천 건 정도에서 칠월 달에 삼만 육천 건으로 예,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서울 보시면은 사천백삼십육 건에서 칠월 달에 삼천팔백사 건으로 예, 감소한 게 맞습니다. 그 다음 팩트체크 두 번째입니다. 아파트 매물 증가입니다. 예, 서울을 보시면 기사에서는 구월 칠일 날 기준으로, 어, 매물이 칠만 삼천백십칠 건이라 했는데, 예, 보시면 맞고요. 예, 아실 자료입니다. 보시면 그래프를 보시면은, 어, 점점 매물이 늘어나고 있는 게 맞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실 기준으로, 어, 전국 기준으로 세 달 전, 두 달 전, 한 달 전으로, 어, 매물 감소 순으로 정렬을 하면은, 어, 보시는 대로 감소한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물이 증가하고 있는 게 맞, 맞는 것이죠. 그 다음 주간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변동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부동산원을 보시면은, 어, 전국 수도권 지방 모두 상승을 하였는데 수도권이 상승폭이 줄었습니다. 예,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 변동률을 보시면은 전국 수도권 지방 모두 상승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케이비부동산을 보시면은 예, 전국 수도권은 상승하였고 오 개 광역시는 하락했습니다. 근데 수-, 수도권 전국 그래프를 보시면 그래프가 좀 꺾여 있습니다. 상승폭이 줄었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 케이비부동산 전세 가격입니다. 전세는 훨씬 흐름이 좋습니다. 수도권, 전국, 광역시 예, 흐름이 다 좋고 광역시가 드디어 이제 보면은 영으로 도달했네요. 보합입니다.
그 다음 팩트체크 네 번째입니다. 전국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는 예, 주택산업연구원, 일명 주산연에서 매월 발표하는데요. 보시면은 한국주택협회, 대한주택건설협회 회원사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서 어, 백보다 높으면은 분양 전망지수를 좋게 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요 그래프를 보시면은 팔월 달에 전망지수가 백 점 팔이었고 예, 구월 달에 구십 점 이, 예, 기사대로 내용이 맞고, 어, 백을 넘어가지고 전망지수가 좋게 나왔다가 예, 구십 점 이로 하락한 거는 맞습니다. 예, 시도별로 보시면은 예, 전국 하락했고 수도권도 하락했고요. 어, 서울도 하락했고 인천도 하락했습니다. 경기도도 하락했고요. 보시면 대구가 늘었습니다. 팔십에서 백으로요. 보시면 세종도 예, 늘었고요. 자, 팩트체크 결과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파트 거래량이 감소하고 매물은 증가한 게 맞습니다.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을 양대 지수, 한국부동산원, 케이비부동산을 종합했을 때 살펴보시면은 예, 상승이 지속되고 있지만 상승폭이 감소하였습니다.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는 전국 기준으로 한 달 만에 백 이하로 떨어진 게 맞습니다. 예, 그럼 저희 생각입니다. 예, 최근 실수요자 위주의 매수세가 일어나면서 예, 매매가가 상승한 게 맞고요. 예, 특례 보금자리론을 활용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도자들은 매도 호가를 올렸습니다. 매수자는 어느 정도 호가를 따라가다가 예, 거래가 안 되고 있습니다. 많이 올라간 호가에서는 매수세가 붙지 않는 것이죠. 예, 매도자들은 호가를 내리지 않습니다. 버팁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감소하고 매물이 증가하는 게 맞네요. 예, 근데 보시면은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아직까지 다주택자들이 진입하기에는 취득세 중과하들이 여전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 감소하고 매물이 증가하니 계속 하락할까요? 글쎄요. 이건 자시, 사실은 예, 저도 모르고 그 누구도 정답을 모릅니다. 어, 단지 제가 취득세 기본세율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다. 어, 비규제 지역의 이 주택까지는 취득세가 일 점 일 퍼센트니까요. 그러면은 저는 한번 그 자기가 원하는 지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표들을 공부해 보고 음, 괜찮은 매물이 있다면, 그런데 많이 반등한 곳은 굳이 선택하지 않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 좀 반등이 좀 느린 지역, 그런데 지표상 좋아지고 있는 지역, 그리고 그 안에서 그 단지가 어, 선별을 해서 괜찮은 단지가 있다면 한번 매수도 생각해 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그렇게 열망하고 믿고 행동하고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